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타짜 마신입니다. 한 주간들 잘들 지내셨습니까? 예, 삼 주차 경마날이 왔습니다. 어, 장마로 인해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어, 비, 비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삼 주차 어, 경마는 야간 경마로 시행되고 있습니다. 어, 삼 주차 금요경마 어, 승부경주는 어, 제주 어, 오 경주, 팔 경주, 부산 사 경주, 육 경주를 어, 승부경주로 잡았습니다. 어, 현장에서 불안한 인기만 잘라버리고 타짜 마신이 지켜보고 공부했던 놈 그놈 놓고 제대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, 많은 비로 인해 혼종 경주로 매 경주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. 어, 오늘부터 예상마번 주력 한방 어, 배당 내줄 똥말 한, 한 마리 이렇게 불러드릴 테니 조합 잘 하셔서 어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제주, 그럼 제주 일 경주부터 예상 시작합니다. 예, 제주 일 경주 갑니다. 팔백 미터 제주마 육 등급. 예, 주력으로 어, 때릴 마필을 불러드리겠습니다. 예, 칠 번 어, 백롱요정, 예, 요놈을 축으로 놓고 어, 주력으로 어, 사 번 어, 입시 일반, 십시 일반, 예, 요놈을 어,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. 예, 똥말 배당마 한 마리는 예, 일 번 어, 명성시대 되겠습니다. 예, 요놈을 어, 똥말 배당마로 추천을 드립니다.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제주 이경주 갑니다. 팔백 미터 제주마 육 등급. 예, 주, 주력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예, 구 번 어, 대치 되겠습니다. 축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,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어, 십 번 대륙 질주, 예, 요놈을 주력으로 예, 한번 때리시기 바랍니다. 어, 똥말 배당마 한 마리는 예, 팔 번 벌대충, 예, 요놈을 어, 똥말 배당마로 추천을 드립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삼 경주 갑니다. 구백 미터 제주마 삼 등급. 예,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어, 육 번 어, 원평천하, 예, 이놈을 축으로 놓고 어, 주력 때릴 마필은 일 번 어, 엄부랑진, 예, 이놈을 주력으로 어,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.
어, 똥말 배당마 한 마리는 어, 사 번 비룡신공, 예, 요놈을 어, 똥말 배당마로 예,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조합 잘하셔서 아, 꿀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부산 일경주 갑니다. 천 미터 어, 국산 육 등급 이 세 신마 어, 경주입니다. 예, 축으로 예, 추천드리는 마필은 예, 한강 클래스 육 번 한강 클래스 요놈을 추력, 어, 주력으로 놓고 어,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어, 이 번 컨트롤러, 예, 요놈을 주력으로 예, 육 번 놓고 이 번 주력으로 한번 때리시기 바랍니다. 예, 배당 내줄 똥말 한 마리는 어, 삼 번 어, 비, 용비천하, 예, 요놈을 어, 배당마로, 예, 똥말 배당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한구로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사경주 갑니다. 어, 천 미터 제주마 오 등급, 예, 주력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예, 어, 육 번 어, 캡틴 파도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리고 어, 칠 번 예, 한강, 예, 요놈을 주력으로 놓고 어, 육 번 놓고 주력으로 칠 번, 어, 육 번 놓고 주력으로 칠 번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. 예, 똥말 배당마 한 마리는 예, 일 번 봉성여걸, 예, 요놈을 어, 똥말 배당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한구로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부산 이경주 갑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, 예, 입상, 입상 도전마 한 마리는 어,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일 번 닥터케인, 예, 이놈을 예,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, 사 번 어, 핫플렉스, 예, 이놈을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 번 놓고 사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 어, 배당 내줄 똥말, 예, 똥말은 어, 칠 번 돌아온 제타, 예, 이놈을 어, 배당 내줄 똥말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조합 잘 하셔서 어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
어, 제주 오경주 갑니다. 어, 천 미터 제주마 사 등급 어, 타짜 마신의 첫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어, 불안한 인기만 잘라버리고 어, 타짜 마신이 지켜보고 공부했던 놈 고놈 놓고 제대로 한방 어, 찍어보겠습니다. 예, 부산 삼경주 갑니다. 어, 천사백 미터 국산 육 등급. 예, 주력으로 때린 마필은 예, 구 번 어, 하마, 아, 요놈을 축으로 놓고 예, 어, 삼 번 어, 비케이 헌터, 예, 요놈을 주력으로 예, 구 번 놓고 삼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. 예, 똥말 어, 배당마 한 마리는 예, 일 번 러너, 러너, 어, 요놈을 어, 똥말 배당마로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한, 한 구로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육경주 갑니다. 어, 천백십 미터 제주마 사 등급 어, 추, 주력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어, 일 번 어, 대천여왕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어, 사 번 황제로 예, 요놈을 주력으로 일 번 놓고 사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 어, 도조, 어, 똥말 어, 배당 내줄 똥말 한 마리는 어, 구 번 강력신화, 예, 요놈을 배당 내줄 똥말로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부산 사경주 갑니다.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어, 타짜 마신의 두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불안한 인기만 잘라버리고 어, 타짜 마신이 어, 공부했던 놈 고놈 놓고 제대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예, 제주 칠 경주 갑니다. 천백십 미터 제주마 사 등급 예, 주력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예, 사 번 어, 백두고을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어, 주력으로 때릴 마필은 칠 번 예, 원더걸 예, 요놈을 주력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사 번 놓고 칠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 어, 배당 내줄 똥말 한 마리는 예, 오 번 차차웅 예, 요놈을 어, 배당 내줄 똥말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
예, 부산 오경주 갑니다. 천팔백 미터 이 등급. 예, 주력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어, 사 번 레인킬러 요놈을 축으로 어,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오 번 운주히어로, 예, 요놈을 어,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. 사 번 놓고 오 번으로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, 어, 배당 내줄, 어, 배당 내줄 똥말 한 마리는 어, 구 번 어, 크린샷, 예, 요놈을 어, 배당 똥말로 한번 어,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요놈을 어, 배당 똥말로 추천을 드릴 테니 어, 조합 잘 하셔서 한구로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팔 경주 갑니다. 천백십 미터 어, 제주마 삼 등급 어, 타짜 마신의 세 번째 어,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불안한 인기마 잘라버리고 마신이 어, 공부했던 놈, 예, 그놈 놓고 한번 제대로 한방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부산 육 경주 갑니다. 천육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어, 마신의 어, 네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어, 현장에서 불안한 인기만 잘라버리고 어, 마신이 공부했던 놈 그놈 놓고 제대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예, 제주 구경주 갑니다. 천백십 미터 제주마 이 등급. 예, 주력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어, 일 번 오라돌풍, 예, 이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, 구 번 한백챔프, 예, 이놈을 주력으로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일 번 놓고 구 번 어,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, 어, 배당 네 줄 똥말 한 마리는 예, 삼 번 세옹지마, 예, 요놈을 어, 배당을 내줄 똥말로 추천을 드립니다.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부산 칠 경주 갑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삼 등급 예, 주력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예, 삼 번 어, 초이스런, 예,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요놈을 놓고 주력으로 한방 때릴 놈은 어, 오 번 어, 스파이스 액톤, 예, 요놈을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기 바랍니다. 예, 삼 번 놓고 오 번 어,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, 어, 배당 내줄 똥말 한 마리는 예, 일 번 어메이징 풋, 예, 요놈을 어, 배당 내줄 똥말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럼 어, 칠월 십오일 어, 토요일 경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